제가 직장 생활을 하다가 결혼이 좀 늦었어요. 결혼을 마흔에 했고 마흔둘에 아들을 낳았는데, 어느 날 가만히 계산기를 두들기다 보니까 내가 육십까지 직장 생활 한다고 해서 이 돈 가지고 나중에 애 대학 보내고 애한테 자동차도 사주고 집도 사주고 내 노후를 준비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니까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. 그때부터 아, 뭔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속해서 뭐 독서도 하고 자기개발 강의도 듣고 많은 시도들을 했었고, 그러면서 뭐 네트워크 마케팅도 시작을 하게 되고, 그러다가 이 네트워크 마케팅 하는 거를 좀 더 이렇게 그 마케팅 홍보를 좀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해서 이런 블로그 관련된 내용을 이렇게 검색하던 중에 우연하게 제 눈에 이 진케팅의 이제 그 광고가 눈에 딱 띄었던 거죠. 그렇게 해서 구만 원 강의를 듣게 되었습니다. 어, 일단 키워드도 그렇고 강의에서 알려주셨던 이 그 키워드를 일정한 간격으로 자주 노출시키라는 뭐 그런 기법, 여러 가지 기법들이 뭐 대부분 다 많이 도움이 되었고요. 블로그라는 거를 사실 그냥 애들 장난하듯이 그냥 뭐 일기 쓰는 목적으로만 써왔었지, 아, 이게 이렇게 돈을 수익을 창출시킬 수 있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구나라는 거를 그 강의를 통해서 알게 되었어요. 그런 거죠. 과연 이 구만 원을 내고 들어서 이거만큼의 값어치를 뽑을 수 있을까? 혹은 또 그냥 시중에 나와 있는 수디, 수많은 그런 강의들처럼 그냥 어디서 다 들어본 내용들만 가지고 강의하고 이렇게 그냥 돈만 날리는 건 아닐까 싶은 이런 우려도 있었는데, 사실 뭐 우려였죠. 그냥 이 강의가 구만 원짜리가 맞나 싶은, 제가 볼 때는 구만 원이 아닌 정말 열 배, 백 배 이상의 가치가 있는 강의인 것 같은데, 이거를 단돈 구만 원에 풀어준다라는 거는 정말 제이피지가 이 진케팅이라는 곳이 기버 문화를 실천하고 있는 곳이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일단은 블로그 글을 쓰는 스킬이 좀 늘어났고요. 그리고 강의 속에서 나오는 이제 어떤 글이 이런 그 사람을 혹할 수 있는 이런 글인가에 대해서도 배웠고, 무엇보다도 글을 쓰면서 모방하고 위임할 수 있는 법도 좀 배운 것 같고요. 이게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. 여러모로. 무조건 들으십시오. 구만 원 가지고 들으시고 나면은 와, 내가 이 돈 내고 진짜 이런 강의를 들어도 되는 건가 싶은 미안한 마음이 드실 거예요. 꼭 들으시길 바라겠고, 본업을 마케팅이라든지 혹은 내가 뭔가 사업을 하는데 좀 그 홍보하는 목적으로 제대로 활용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꼭 강추하는 강의이고요. 정말 투자한 거 대비 백 배, 천 배로 돌려받으실 겁니다.